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비상공통수학이죠. 자, 우리 백삼십팔, 백삼십구 페이지, 자, 저, 음, 백십사 강입니다. 자, 경우의 수 수학 익힘책이에요. 자, 우리가, 자, 우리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한 거예요. 자, 우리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지면요, 육 곱하기 육이니까 전체 몇 가지 나와요? 안 보이네. 육 곱하기 육 하면 몇 가지? 서른여섯 가지죠. 그거를 쓰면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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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두두두 해서 일, 육, 두두두두 해서, 자, 육 하나, 여기는 이, 일, 이, 이, 여기는 삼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두두두, 두두두두 해서 총 육, 육까지 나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주사위 두 눈의 합과, 자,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차는 암기사항입니다. 그러면 주사위 두 눈을 더하면 일, 일, 이게 제일 작죠. 그래서 주사위 두 눈의 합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나오고요. 그 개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사, 삼, 이, 일 개가 나와요. 그 개수 어떻게 된다고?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사, 삼, 이, 일 해서 총 서른여섯 개가 나와. 그러면 차는 <laughs> 지금 여기서 이 또는 사가 되는 차가 찾으면 되지. 그런데 우리 수학에서 차, 차이, 길이, 넓이, 부피는 음수로 대답하는 거 아니야. 다 양수야. 그래서 주사위 두 눈의 차는요, 가장 작은 게 영이고요. 그 다음 일, 이, 삼, 사, 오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아저씨 주사위 두 눈에가 차가 영이란 얘기는 두 눈이 같다는 얘기야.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개수는 어떻게 돼요? 여섯 가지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은 너희들이 이거를 아, 공식처럼 좀 외워주면 좋고요. 어, 선생님 일반적으로 수업할 때는 욕처럼 가르치는데 <laughs> 좀 외워주세요. 그 개수가 십팔, 육, 사, 이 개가 나와요. 몇 개 나온다고? 야, 두 눈의 차가 육인 경우는, 영인 경우는 육, 그 다음은 욕처럼 십팔, 육, 사, 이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면서 이 아저씨 막 <laughs> 만약에 기억이 안 나. 그럼 이 개수를 지금 구한다고 하면 지금 이 답은 나왔어. 자, 주사위 두 눈의 차가 이인 경우 여덟 개, 주사위 두 눈의 차가 사인 경우 네 개. 그럼 이 아저씨는 더하면 되잖아. 우리 더, 어, 또는 하면 합의 법칙. 그러니까 답은 열두 개야. 그러면 주사위 두 눈의 차가 자, 이인 경우는 어떻게 구합니까, 선생님? 큰 숫자부터 육, 사.
자, 육, 삼. 자, 그 다음에 오, 삼 줄여나가면서, 그치? 사, 이, 삼, 일 했죠? 그래놓고 여기다가 곱하기를 이를 하는데 자리 바꾸는 경우야. 이런 식으로 찾아줘야 돼. 빠짐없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육, 이. 그치? 그 다음에 오, 뭐 됩니까? 일. 더 있어요? 주사위 두 눈인데 일보다 작은 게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이 해주면 네 개 이렇게 나오겠지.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이 번. 어느 영화관에서 자, 팝콘이 세 종류, 음료수가 네 종류, 핫도그가 세 종류가 있는데 팝콘, 음료수, 핫도그를 하나씩 고르래요. <laughs> 연이어 있다 동시에 고르면 아, 나는 팝콘 세 개 중에서 하나, 음료수 네 개 중에서 하나, 핫도그 세 개 중에서 하나니까 이 친구를 곱하면 되죠. 그럼 전체 몇 가지? 서른여섯 가지가 등장하겠네. 됐습니까? 그다음 갑니다. 삼 번 문제 보시면 자, A에서 자, C, A 지점에서 자, C 지점으로 가려고 한대요. 그런데 같은 지점은 두 번 이상 지나지 않는다. 자, 그럼 나는 그냥 간단하게 야, A에서 B 거쳐서 바로 C로 갈 수 있잖아. 그 다음 A에서 D 거쳐서 바로 C로 갈 수 있지. 그러면 A에서 B 가는 길 두 가지, B에서 C 가는 길 두 가지 곱하면 몇 가지예요? 네 가지. A에서 D 가는 거 세 가지, D에서 C 가는 거 한 가지잖아. 그럼 이렇게 세 가지죠. 그런데 이게 중간에 B, D가 <laughs> 연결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A에서 B 갔다가 D 갔다가 C로 갈 수도 있고, 반대로 A에서 D 갔다가 B 갔다가 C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A에서 B 가는 거 두 가지, B에서 D 가는 거 두 가지, D에서 C 가는 거 한 가지 곱하기 하면은 네 가지. A에서 D 가는 거 세 가지, B에서 D에서 B 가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B에서 C 가는 거 두 가지 곱하면 육이 십이가 되겠네. 그러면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십이 해주시면은, 어, 답이 나오겠네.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몇 가지? 스물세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갑니다. 모든 A의 학생 여섯 명과 모든 B의 학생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학생 열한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데요. 그럼 일단 전체 가지수는 십일 combination 삼인데, 자, 세 명이 모두 같은 모둠인 학생을 고르래요. A. 이러면 모둠 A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다 나오거나 모둠 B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다 나와주는 이 두 가지 경우가 되겠죠. 이 둘을 더하면 답이 되겠네. 그럼 이 친구는 이십 가지 나올 거고 이 친구는 열 가지 나오니까 총 몇 가지? 삼십 가지가 돼주겠죠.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역사소설 N권, 서로 다른 여행서적 세 권이 일렬로 꼽혀 있대요. 그럼 전체 책은 N플 삼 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여행서적끼리 이웃하게 여행서적 세 권이야. 어? 그럼 여행서적 세 권이 하나, 둘, 셋. 그러면 나머지 쭉 해서 역사소설, 역사서적이 N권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이웃하게. 얘들아, 이웃하게 하면은 요렇게 묶는 거야. 그럼 이거를 하나로 보고 나머지 n권이라고 하니까 전체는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아저씨 전체를 배열하는 가지수는 n 플러스 일 팩토리얼이 될 거야. 그런데 그 안에서 이 여행 서적 세 권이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뭐 해줘? 삼 팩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오 팩이 백이십 거를 암기하시면 여기 칠백이십 이렇게 될 거고요. 이 친구는 육 팩이야. 그럼 이 아저씨는 육 곱하기 오 팩으로 표현 가능하겠죠. 그럼 이 친구가 이건데 얘가 육이야. 그럼 약분 약분 하면 얘가 결론은 뭐란 얘기야? 오 팩이 되줘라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 그럼 n값은 얼마입니까? n값은 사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갑니다. 자, 체인지를 일렬로 배열을 한대요. 둘, 넷, 여섯 개의 문자죠. 자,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육 팩인데 어, 모음끼리는 이웃하지 않게 나열을 하랍니다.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자, 모음끼리 이웃하지 말래요. 그러면은 방법은 상관없는 애들을 먼저 배열하고요. 그래 놓고 그 사이에 줄서기를 시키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모음끼리, 그러니까 우리 자음을 먼저 배열하면 되죠. 자음. 자, 그럼 자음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그럼 이 네 개를 먼저 배열을 합니다. 그럼 내가 C, N, H, G 이렇게 배열을 했다고 쳐봐. 그러면 요 사이사이에 뭐가 있어요? 자리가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A와 E를 줄서기 시키면 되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자리에 두 자리에다가 음, 저기 A, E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이십사고 얘는 이십이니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백팔십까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답이 일 번 이렇게 됩니다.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숫자를 동시에 섞, 선택한대. 근데 세수가, 자, 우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고요. 일, 삼, 오, 칠, 구가요. 홀수고요. 이, 사, 육, 팔은 짝수잖아. 됐어? 자, 그러면 이 아저씨 내가 세 수를 동시에 선택하면 구 combination 삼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세 수를 곱해 세 수의 곱이 짝수래요. 니네 어, 이 곱해서 짝수, 곱해서 짝수는요, 어, 정말로 <laughs> 경우가 많아요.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내가 동전 세 개를 던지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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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앞, 뒤, 앞, 뒤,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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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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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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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뒤, 뒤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만약에 이 동글이 짝수였다고 치면요. 지금 이게 뭐예요? 짝, 짝짝짝 곱하면 뭐야? 짝이지. 짝짝 홀, 짝, 홀, 짝. 자, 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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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 그 다음에 홀, 짝, 어, 홀, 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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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거 다 계산하면 이거 다 짝 나와. 짝수가 하나라도 섞이면 곱하면 짝수 나와. 그럼 유일하게 뭐야 얘가? 홀수 되는 경우 아니야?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선택된 세수의 곱이 짝수가 되래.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뭐 하면 되겠어? 전체에서 곱해서 홀수 되는 경우를 빼면 뭐가 됩니까? 짝수 되는 경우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전체가 구 씨 삼이야. 곱해서 홀수면 내가 홀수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한 경우를 빼버리면 되잖아. 많은 걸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 됐습니까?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팔십사 이게 되고요. 얘는 십입니다. 그러면 얘 얼마 돼? 칠십사가 되겠죠. 우리 순열 조합하면서 좀 외우는 숫자 오 팩은 백이십. 그럼 사 팩은 얼마? 이걸 오로 나눈 거니까 이십사. 그 다음에 오 씨 이와 오 씨 삼 외워줘야죠. 얘는 얼마? 십. 이런 것들은 외워서 하는 숫자입니다. 그 다음입니다. 팔 번 문제 볼게요. 자, 등식 n 플러스 이 combination 삼 빼기. 자, 이 아저씨를 했는데 요렇게 됐대. 자, 이거를 만족하는 무슨 값을 찾아라? n 값을 한번 찾아주랍니다. 그리고 n은 이보다 크다 이렇게 줬는데, 자, 우리 조합하면서 기억해야 될 게 똑같네요. 선생님은 원이라고 하는데 십 씨 여덟이랑 십 씨 어떤 놈이랑 같니 이거야. 이거 계산하면 결론은 얘랑 똑같아요. 결론은 얘랑 얘랑 더해서 뭐 만들기? 십 만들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아니 얘는 일단 n 풀 이 combination 삼이니까 엠피이. 자, n 풀 이부터 세 개, n 풀 일, n. 그걸 뭐로 나눠요? 삼 팩으로 나눠주고, 빼기 이, 엔씨이, 엔, 엔 마이너스 일, 걔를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리고 얘, 이 아저씨를 이 상태로 쓰면 계산이 안 돼요. 그럼 이 아저씨 똑같네요. 적용하면 n 플러스 combination 여기다가 뭐 더했는데 n 플러스 일이 돼. 이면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는 이 팩, n 플러스 일, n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어, 우리 삼 차 뭐 계산하기 싫으면 지금 n이 자연수니까 양수니까 이렇게 약분을 해놓고 전개를 해주시면 당연히 이 차 방정식 나오겠지. 됐어요? <laughs> 그러면 이 아저씨 어, 엠 일, 엠 오는 영이 되면서 n은 일 또는 n은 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n이 이보다 크다니까 n은 오가 돼주겠죠. 천천히 계산해 보시면 답 나옵니다. 그냥 갑니다. 자, 구 번 문제 보시면 문제에서 자, A, B, C, D, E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자, 문자 배열. 우리 지금 일 학년 수학이고요. 아무 말 없으면 중복 사용 불가입니다. 됐어요? 그럼 일단 사전식 배열 하면요. 가장 먼저 A로 시작하는 애들이 끝나야 되죠. 그럼 A를 내가 여기다 썼으면 나머지 애들은 B, C, D니까 걔네들이 줄서기 하는 거니까 사 팩까지가 진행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B로 시작하는 것도 끝나면 사 팩, C로 시작하는 것도 사 팩, 자, D로 시작하는 것도 사 팩. 자, 이 아저씨가 이십사고요. 자, 이런 게 네 개 진행된 거야. 그럼 사, 사, 십육, 구십육. D로 시작하는 것까지 다 끝나서 해봤더니만 구십육 번째야. 우리가 하는 건 지금 몇 번째입니까? 어, 백오 번째죠. 그러면 이 다음은 E로 시작하면서 A로 끝나는 게 나와야 되겠, A로 나와야 되겠죠. 이에이. 그러면 여기는 E 뒤에 세 개 쓰이는 거니까 삼 팩, 여섯 가지죠. 그럼 여기서 육 더하면 얼마다? 백이 점. 그러면 그 다음은 이비로 시작하는 거. 하나, 둘, 셋, 삼 팩. 또 얼마야? 여섯 가지. 그러면 백팔 가지가 끝났네. 그 다음에 이씨, 띵띵띵, 삼 팩. 그럼 여섯 가지 하면 일, 어? 선생님이 넘어가 버렸다. <laughs> 백팔이죠. 됐어? 그러니까, 어, 이에이로 하는 게 일단 마무리가 돼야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 백이까지 온 거죠. 됐어요? 그러면은 이 다음은 이비로 시작이 될 거고, 이비, 그 다음 뭐 되겠어? 이비 A로 시작하는 게, 어, 이제 두 가지 이렇게 되겠죠. 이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얼마야? 백사까지 온 거지. 선생님 요거 지금 넘어가 버렸어. 잘못 보고. 됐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 다음 뭐야? 이 비에이로 하는 게 끝났으면 그 다음 뭐겠어? 이 비 씨로 시작하는 오빠가 나와야 되겠죠. 됐어? 그러면 이 비 씨 썼어. E, E, B, C 썼으면 사전식 배열로 하면은 그 다음은 A, 그 다음 D가 되면서 이 친구가 백오 번째 나와주겠죠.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어느 식품회사는 빵 여섯 종류, 과자 다섯 종류의 시험 제품을 만들었다. 이 시험 제품 중에서 적어도 빵 하나, 과자 하나를 포함하여 세 종류를 출시하는 방법수를 한번 구해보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laughs> 내가 열한 종류 중에서 세 종류를 선택해서 지금 출시를 할 거 아니야. 이거 계산하면 십일, 십구를 삼 팩으로 나누죠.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백육십오 가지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적어도야. 그러면 적어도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전체에서 해당되지 않는 경우를 빼면 뭐가 나온다? 적어도가 나와요. 됐어? 그러면 생각해봐. 전체가 백육십오 가지야. 해당되지 않는 건 뭐겠니? 내가 지금 고른 이 세 가지 패턴 중에 빵 하나, 과자 하나가 들어가야 돼, 무조건. 됐어? 그러면 해당되지 않는 거는 빵 중에서 세 개 고른 거, 과자 중에서 세 개 고른 이 경우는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백육십오에서 육십삼 더하기 오십삼 한 걸 빼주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삼십오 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칠 인승 자동차에 운전할 수 있는, 자, 지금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돼 있죠. 에이비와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에이비, 그 다음에 운전할 수 없는 씨, 디, 이, 에프, 지가 타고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운전석에는 에이비만 앉을 수 있고, 당연하죠. 운전할 수 있는 사람만. 됐어요? 그럼 여기 놓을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겠어? 이 팩 가지겠죠. A 또는 B란 얘기야. 이 팩은 이잖아. 그러면 자, 만약에 내가 A가 앉았어요. 자, A, B, C, D, E 중에서 A가 앉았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자리에 B, C, D, E, F, G가 앉아야 되는데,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은 C, D가 어떻게 된다고? 삼 열에 여기 앉으래. 자, 우리 순열이 자리 만들기, 자리 채우기 개념이니까 C, D를 저 세 자리 중에서 의미 있게, 순서에 의미 있게. 자, 우리 이렇게 앉는 게 다르잖아. C, D, D, C 이렇게 앉는 게 다르잖아. 됐어요? 그러면 자, 만약에 C, D를 안 쳤어. 그러면 좌석도 네 개 남고 사람도 네 개 남으니까 뭐 하면 돼요? 나머지 애들은 줄서기 해주면 되죠. 그리고 요 앞에 이 빼먹으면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쪼로록 곱해주시면 답 나옵니다. 그럼 이 아저씨는 이백팔십팔 가지. 자, 백이십 번 보겠습니다.
자, 만 원짜리 한 장. 만 원짜리가 지금 한 장이에요. 그 다음 오천 원짜리가, 아이고, 만 원이 아니에요. 만 원짜리가 한 장, 오천 원짜리가 세 장, 천 원짜리가 네 장이 있어요. 그래놓고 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수를 한번 구해보랍니다. 자, 일단은 너희들이 이 문제 나오면 기억할 게 지불 방법수가 일단은 기준입니다. 그러면 내가 만 원짜리 한 장 있으면요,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안 써 하나 써, 그러니까 두 가지야. 오천 원 세 개면요, 안 써 하나 둘 셋이니까 네 가지. 천 원짜리 네 개면 안 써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다섯 가지. 이렇게 곱하면 오, 팔, 사십이고요. 여기 안에는요, 안 써, 안 써, 안 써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삼십구 가지가 지불 방법수예요. 지불 방법수예요. 지금 근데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지불 금액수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봐. 내가 만 천 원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니네 생각해봐. 만 천 원은 만 원짜리 한 장에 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오천 원 두 개에 천 원짜리 하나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분명히 만 천 원을 이렇게 만드는 거와 오천 원 두 개 한 다음에 천 원짜리 쓰는 지불 방법 수는 다른 거야. 이게 다르게 계산돼서 이렇게 책정이 된다고. 그러면 지불 금액수로 놓고 보면은 이거 이거 하나씩 선택해서 만 천 원 하나, 오천 원 두 개, 천 원 하나 한 거나 금액은 똑같잖아. 그러면 이 아저씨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아랫단위 화폐가 윗단위 화폐를 만족시키면요, 윗단위 화폐를 쪼개서 내립니다. 뭔 소린고 하니 천 원짜리 네 개는 오천 원 못 만들잖아. 하지만 오천 원, 오천 원 세 개는 만 원짜리 만들 수 있잖아. 오천 원 두 개면. 그치? 그러면 이 만 원짜리를 쪼개서 오천 원으로 내린다고. 그러면은 오천 원이 지금 세 장 있는데 만 원을 쪼개면 오천 원 몇 장 되니? 두 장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오천 원이 다섯 장이 있는 걸로 인식이 되고요. 천 원짜리가 뭐라고? 네 개 있습니다. 그럼 얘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안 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여섯 가지. 안 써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 다섯 가지. 그래서 이 친구를 곱하면 오, 육에 삼십이 됩니다. 그런데 영 원, 그러니까 요 안에 안 써 안 써가 요 안에 안 써 안 써가 포함된 거기 때문에 그 둘이 동시에 벌어지면 지불이 아니겠죠. 그래서 일을 빼줍니다. 그러면 답은 이십구 가지가 돼요. 됐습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내신에서 간혹 내기 때문에 좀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십삼 번 보겠습니다. 어느 학교 학생회는 학생에 속한 자 일 학년 학생 아홉 명을 세 개의 조로 나눠서 자 축, 교내 축제 진행 도우려고 한다. 그러니까 아홉 명을 세 개의 조로 나누는 거야. 이거를 조 나누기 문제라고 합니다. 조 나누기. 됐어요? 그렇게 됐을 때, 자, 이때 학생들을 두 명, 세 명, 네 명으로 나누래요. 자, 지금 인원이 다르죠? 인원이 같았으면 고민을 좀 해야 되지만 인원이 다른 경우에는, 자, 내가 이 아홉 명을 중에서, 자, 일단 네 명을 쪼갰어. 네 명을 뽑았어. 그럼 몇 명 남니? 다섯 명 남잖아. 그래 놓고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탁 뽑는 순간 두 명이 그냥 자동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뭐 여기다 이 씨 이 이렇게 적어봤자 얘 일이잖아. 그래서 이 아저씨를 쪼로로 곱해주면 돼요. 자, 그럼 이 아저씨 답은 천이백육십까지. 어이구, 아홉 명 가지고서 조 나누는 방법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그래 놓고, 자, 여기에서, 자, 우리 수학 익힘책에서 제일 이제 어려운 문제가 이 십사 번이 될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크기가 동일한 정사각형 타일 열여섯 장을 사용하여, 자, 이 벽면을 꾸미려고 한대요. 자, 초록색 타일은, 자, 몇 개 있습니까? 다섯 장. 흰색 타일은 열한 장. 여기 하나, 둘, 셋, 넷, 가로, 세, 세로가 사, 사니까 총 열여섯 칸이야. 그걸 초록색 타일 다섯 개와 흰색 타일 열한 장으로 일단 채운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이 어느 가로줄에도 이웃한 칸에 초록색 타일을 비, 어, 붙이지 않는다. 어, 초록색 타일은 이웃하면 안 되는 거야. 됐어요? 가로로. 됐어요? 자, 그래 놓고 모든 세로줄에는 적어도 한 칸 이상 초록색 타일을 붙인다. <laughs> 초록색 타일은 일단 다 들어가야 돼, 모든 줄에. 근데 어떤 줄 한 군데는 지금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어, 당연히 두 개가 들어가겠죠. 지금 타일이, 초록색 타일이 다섯 장이야. 됐어? 자, <laughs> 당황스럽죠? 자, 보시면 어느 가로줄에도, 지금 잘 보시면 이 가로줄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자, 이렇게 봐봐. 요렇게 요렇게 놨을 때 이웃합니까? 지금 요렇게 두 개가 이렇게 놓인 일이 벌어지면 이웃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야. 됐어요? 그러면 자, 세로줄에는 적어도 한 칸 이상. 그러니까 세로줄이 이렇게 돼 있는 이 세로줄은요, 무조건 하나는 들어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뭐 물론 가로도 그렇게 해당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자, 가봅시다. 자, 이렇게 세 개, 세 줄 넣고 여기 세 줄 넣으면 여덟, 여섯 칸 나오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자, 우리 세로줄을 기준으로 할게요. 세로줄. 그런데 가로줄에도 이웃한 칸에 초록색 타일을 붙이지 않으려면, 자, 봐. 세로줄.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우리 어, 초록색 타일이 어디에 들어가느냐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어, 이 세로줄에다 들 건데, 자, 이웃하지 않게 만들려면, 자, 첫 번째와 네 번째 줄에 넣을 거야. 네 번째 줄에, 자, 두 개를 붙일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또는 네 번째 줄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첫 번째와 첫 번째와 네 번째 줄 어딘가에, 지금 보면은 어, 모든 세로 줄에는 적어도 한 칸 칠해줘야 되고 가로줄끼리 이웃하지만 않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내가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줄에다가, 이게 첫 번째 경우로 할게요. 첫 번째 줄에 네 군데 중에서 두 군데를 선택해가지고 칠했어. 그게 요렇게 됐다고 치자. 됐습니까? 그러면 자, 이제 우리 초록색 몇 개 남았니? 세 개 남았잖아. 그치? 세 장 남았어. 그러면 가로줄에 지금 어떻게 돼요? 가로줄에도 한 칸씩 다 들어가야 되고 세로줄에도 한 칸씩 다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나머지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 되죠. 세 개 중에서 하나. 만약에 내가 여기를 여기를 택했어. 이렇게 얘가 여기 어, 봐봐. 이렇게 됐을 때 세로줄 지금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가로줄끼리는 또 이웃하면 안 되고 세로줄에는 들어가야 되죠. 그치? 그럼 내가 이 아저씨를 요렇게 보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올 수 있니? 못 오죠? 여기 올 수 있니? 못 오죠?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죠. 그럼 이 아저씨는 이 씨 일. 그럼 내가 여기 만약에 이렇게 칠했어. 됐어? 그럼 여기 올 수 있니? 못 오지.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여기 중에서 하나 칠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삼 씨 일. 됐니? 그러면 여기 칠했다고 치자. 그러면 이제 어디 칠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칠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됐어? 세로 줄에만 일단 다 넣으면 돼. 뭔 소리인지 되지? 그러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어디를 칠해주면 돼? 여기를 이렇게 칠해주면 되잖아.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삼 씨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아저씨가 몇 개야? 첫 번째 또는 네 번째니까 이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총 뭐예요? 이백십육까지 나오죠. 근데 이게 지금 첫 번째와 우리 네 번째 세로줄을 선택했을 때야. 그러면 이번에는 자, 여기 이렇게 세 줄 들어가고요. 여기도 세 줄 이렇게 들어갔어. 이번에는 두 번째와 자, 세 번째, 어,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초록색 타일을 두 장을 붙이는 거야. 그럼 내가 자, 두 번째에다가 칠한, 칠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사 씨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내가 이번에도 똑같이 두 번째 줄에 여기랑 <laughs> 여기를 이렇게 칠했어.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선택하는 방법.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 첫 번째는 이웃하면 안 되니까 여기랑 여기 둘 중에 하나 칠해야 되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 이렇게 칠했어. 그러면은 이 씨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아저씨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와 여기 중에서 칠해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씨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은 어떻게 돼? 이렇게 칠해주면은 자, 이번에는 여기, 여기, 여기 중에서 하나 칠하면 되죠. 삼 씨 일. 됐습니까? 그런 게 지금 몇 가지야? 두 가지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백사십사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결론은 이백십육과 백사십사 가지를 합한 가지수가 총 가지수가 되니까 삼백육십 가지 돼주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자 백삼십팔, 백삼십구 수학 익힘책 풀이였습니다. 휴쌤입니다.